요즘 조용히 주목받고 있는 음료 하나, 바로 푸른 주스입니다. 말린 자두로 만든 이 주스가 그저 변비에 좋은 정도를 넘어서 몸 전체의 밸런스를 바꿔주는 건강 루틴으로 떠오르고 있거든요. 단순히 변비에 좋다는 이유만으로 마시기엔 이 주스 너무 아깝습니다. 매일 한 잔이 몸에 어떤 변화를 만들어내는지, 그리고 마실 땐 어떤 점을 꼭 주의해야 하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. 푸른 주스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역시 변비 해소입니다. 약을 먹기 부담스러울 때 자연스럽게 장을 자극해주는 대체제로 입소문을 타고 있습니다. 그 비결은 바로 풍부한 식이섬유와 소르비톨. 백 그램당 식이섬유가 무려 칠 그램 이상 들어있고 소르비톨이라는 천연 당 알코올이 장의 수분을 끌어모아 배변을 부드럽게 도와줍니다. 공복에 한 잔, 자기 전에 한 잔, 이게 가장 효과적인 루틴입니다. 물도 함께 충분히 마셔주면 효과는 더 빨라집니다. 푸른 주스는 철분 보충에도 도움을 줍니다. 한 컵에 약 삼 밀리그램 이상의 철분이 들어있어서 생리 중이거나 임신 중인 여성, 수험생에게 특히 좋죠. 철분제를 먹으면 속이 불편한 분들도 푸른 주스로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. 단, 심한 빈혈이 있는 경우엔 보조용으로만 활용해야 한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. 푸른은 폴리페놀, 베타카로틴, 비타민씨 등 항산화 성분이 매우 풍부하죠. 이 성분들은 세포 노화를 늦추고 염증을 완화하며 피부톤을 밝게 만들어줍니다. 피부가 푸석하거나 트러블이 자주 생긴다면 푸른 주스 한 잔이 피부관리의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. 푸른 주스는 장 건강에 중요한 프리바이오틱스 역할도 합니다. 우리 몸의 유익균이 살아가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죠. 잦은 복부 팽만, 설사 또는 소화불량이 반복된다면 푸른 주스로 장이 먼저 편안해지는 걸 체감해 보실 수 있습니다. 푸른 주스에는 칼슘, 마그네슘, 비타민 K까지 들어있어 뼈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. 미국 캘리포니아 주립대 연구에 따르면 폐경기 여성 중 푸룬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에서 골밀도 유지 효과가 뚜렷했다고 합니다. 사십 대 이후 여성분들, 특히 골다공증이 걱정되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당분과 비타민 B가 풍부한 푸룬은 운동 후 또는 무기력할 때 빠르게 에너지를 채워주는 역할도 합니다. 몸이 쉽게 처지고 집중이 잘 안 될 때 푸른 주스 한 잔이 생각보다 큰 차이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.
그렇다면 푸룬주스 어떻게 마시는 게 가장 좋을까요? 추천 시간은 아침 공복 또는 잠자기 전입니다. 하루 권장량은 백에서 이백 밀리리터이고 과다 섭취는 오히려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. 물론 모두에게 딱 맞는 건 아닙니다. 당뇨가 있는 분, 천연당이라도 혈당을 높일 수 있습니다. 신장 질환자는 칼륨이 높기 때문에 저칼륨 식단이 필요한 경우엔 주의가 필요합니다. 또한 장이 예민한 분들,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 있다면 소량부터 천천히 시도해보세요. 푸른 주스는 단순히 변비 해결 음료가 아니라 장 건강부터 피부, 뼈, 에너지까지 챙겨주는 작지만 강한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. 처음엔 약간 텁텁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익숙해지면 포만감도 좋고 아침 대용으로도 딱이죠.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고 싶다면 내일 아침 푸른 주스 한 잔 시작해보세요. 몸이 달라지는 걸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. 건강을 배우는 사람들, 건배사입니다.